자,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삼월 십이일 수요일날 오전 일곱 시 삼 분입니다. 자, 일곱 시 삼 분이요. 자, 일곱 시 기준으로 고야 dominance 이백구십삼 개 가지고 쭉 내렸다가 계단식으로 오르고 오르고 또 올랐다가 내리고 올라갔다 내리고 올라갔다 내리고 살짝 좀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비트의 dominance는 요렇게 그래도 좀 육십 퍼센트대 가지고 있고, 이더 dominance는 많이 좀 떨어졌고요. 탑텐 조금 올랐고 알투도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지금은 내리락. 유에스디티 테더가, 이게 테더가 좀 중요하거든요. 많이 올랐을 때는요, 음, 가격도 안 오르고, 음, 좀 재미가 없다. 이렇게 좀 내려진다는 거는 테더, 소위 말해서 유에스디티 가지고 좀 다른 코인에다 넣었기 때문에, 어, 코인이 왔다 갔다 좀 움직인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시세는 좀 이렇게 좀 뭐 대부분 오른다 싶고, 알에스아이 이렇게 되고, 시그널은 전체적으로 한 칠십육 퍼센트 정도가 좀 롱 위로 좀 보여주는 방향, 요렇게. 자, 비트는 고야란 위에 있다, 요 정도. 자, 비트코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즘에 장이 한 달 반 정도 동안 <clears throat> 대단히 어려운 장이에요. 너무 힘든 장입니다. 자, 이 일차 스코어 차트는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대략 방향성 정도만 볼 수밖에 없는 요 정도 그림. 자, 요렇게 한번 볼게요. 자, 뭐냐, 어제, 어, 어제 요렇게 새벽 열두 시기에서 쫙 다 올려가지고 이제 고열한 요거 빨간 고추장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조금 상승을 한다, 요런 분위기였었고요. 요거 가기 전에 스마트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스마트 차트에서 뭐를 보냐면 요거요. 이 번 트렌드 한번 켜볼게요. 아야, 이 번이 아니라 요 삼 번이요. 어떤 거냐면 이제, 이제 요거 어제 새벽 세 시까지도 좀 오르겠는데 요, 요렇게 구간이 약간 색깔이 바뀌었죠. 녹색 진한, 약간 녹색은 이제 약간 상승 분위기다 정도의 요 색깔인데, 그렇다고 이 색깔이 있다고 무조건적으로 뭐 절대적으로 많이 오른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참고만 하세요. 자, 캔들을 누르면 이렇게 보세요. 요렇게 캔들, 캔들을 누르면 요렇게 빨간색 구간에서는 누르면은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도 전체적으로 다 빨갛게 표시가 되고, 요 색깔이 눌렀을 때, 요 색깔이 됐을 때 요걸 누르면 다 요렇게 하늘색 요렇게 변합니다. 자, 트렌드를 한번 눌러보면, 어, 여기요. 팔만 삼천, 여기 요 언저리 정도가 그 서브에선 여기까지가 된다. 그럼 거길 맞고 떨어질 확률이 조금 있다라는 거. 자, 에스엘 누르면 말 그대로 팔만 사천 요 언저리. 자, 고야 라인 그리고 스마트 라인을 치면 살짝 이제 정배열이 됐어요. 크로스가 되고 정배열이 되는 요런 상황이거든요. 자, 그런 상황이다라고 참고하신 다음에 이제 저희 어떤, 음, 관점을 보면 이거예요.
쓰리엠에이를 누르면 음, 약간 칠선과 이렇게 가서 이렇게 정배열 모양으로 좀 바뀌고 있죠. 그러면 오릅니다. 자, 오르는데 이제 우리가 궁금한 건 어디까지 올라요? 라고 이제 그게 궁금한 거잖아요. 저는 여기에요. 팔만 사천 여기 셀 투 정도요. 요 정도. 요 정도 선이에요. 요 정도 선이거나 조금 더 위로 가면 뭐 팔만 사천오백 한 요 정도 선까지는 오를 겁니다. 자, 오르는데 우리가 뭘 조금, 음, 조금은 좀 봐야 되냐면, 요거 트렌드도 여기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되게 횡보성으로 꾸역꾸역 어쨌든 오를 겁니다. 근데, 어, 하이케나시도 좀 오른다고 그랬죠. 엠에이씨도 뭐 당연히 뚫고 올라갔을 거고, 알에스알은 뭐 갔다가 여기 좀 맞으면 조금 맨 위에 있으니까 조금 소폭은 떨어진다. 그러니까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해서 <clears throat> 어쨌든 오를 건데 이게 마냥 오를 것 같지는 않다라는 거죠. 자, 왜냐하면, 왜냐하면 요 스코어 차트를 좀 보는 거예요. 요거 이 일차, 어, 삼 주차요. 삼 주차를 좀 보면, 자, 이게 뭐냐면 최종적으로 칠만 이천, 그러니까 칠만 이천 정도가 두 번이나 찍혀 있죠. 근데 아직 칠만 이천이 오지 않았어요. 맞죠? 그것은 무슨 얘기냐면, 어, 얼추 어느 정도는 가는데 조금 오를 수도 있지만 다시 한번 요 칠만 이천 정도를 좀 이게 어쨌든 갔다가 떨어질 것이다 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대충 어디까지입니까? 라고 뭐 묻는다면 뭐 제가 확실한 답은 아니지만 저는 요거 팔만 요, 여기요. 요거 셀, 요 기능 쓰거든요. 여기 위까지는 절대 아니고요. 많이 올라봤자 정말 한 팔만 사천팔백이나 한 팔만 오천 언저리요. 거기 정도까지를 맞고 저는 다시 내려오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음, 비트가 이렇게 해서 올라가 주진 않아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참고하셔가지고 한 팔만 한 사천오백이나 저는 한 팔만 오천 정도 맥심으로 그 정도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를 보고서 다시 내려오지 않겠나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청산이 틈을 보면, 자, 이십사 시간째로 봤을 때 요 언저리 여기가 조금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또 밑에가 색깔이 보이죠. 그러니까 얼추는 오르고, 그래서 한 팔만 오천대까지는 조금 갈 수도 있지만 그 이상은 뭔가 허당이에요. 허당이고 바로 밑에가 또 보인다는 거. 그리고 열두 시간짜리로 한번 보면 말 그대로 지금 캔들이 여기 있거든요. 근데 올라서 가봤자 요 언저리 정도예요. 요렇게 갖다 대면 뭐 최대 팔만 오천 정도까지 보이죠. 요 언저리요. 여기까지 갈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언저리고, 이후에는 다시 내려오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heatmap도 사십팔 시간짜리 한번 볼게요. 여기 위에 보이죠? 여기 팔만 사천, 제가 말한 팔만 사천 뭐 삼백도 있고요. 요거 팔만 사천칠백, 그러니까 요 언저리 정도예요. 저는 그래서 여기서 비트가 요 언저리 정도가 되면은 어, 그 정도까지 올라간 걸 보고서 좀 관망하는 자세로 또 돌변할 것 같습니다. 그 뒤로 됐을 때, 어, 저는 어, 여기요, 여기, 여기 샛노란 부분 정도 있어봤자 여기는 뭐 샛노란 데는 팔만 오천 뭐 백팔십구 여기까지 보이거든요. 요 정도야. 그러니까 팔만 오천 언저리, 딱 요 언저리예요. 요 언저리 정도가 올라가면 반드시 밑에도 생길 거고, 거기 갔다가 다시 계단식으로 또 천천히 천천히 내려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무작정 계속해서 오른다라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어제 새벽 뭐 세 시쯤에 얘가 엘투가 떠서 우리가 놓쳤는데 지금 자세히 보니 음, 그 정도 선. 자, 엑스알피 리플도 잠깐 볼게요. 자, 리플도 보면 요거, 어이구 어이구, 어, 응? 왜 어디 갔니? 일로와. 어, 요거 리플의 스마트 차트인데 얘는 L이 어제 새벽 네 시에 떴고요. 보세요. 자, 요거 스마트 라인을 한번, 라인에다 트렌드 원을 키면요, 이제 색깔이 좀 바뀌었죠. 그러니까 롱에 대한 이제 안정권으로 들어왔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는 항상 안정권까지는 좋은데 어디까지 올라갈 거니 그게 궁금하니까 항상 비트를 쳐다봐야 된다니까 여기서 나옵니다. 트렌드 요거 딱 눌렀더니 아니나 다를까 요 언저리 정도, 여기 분명히 맞고 한 템포 또 떨어집니다. 고야 라인 잠깐 요거 치우고 치우고 고야 라인과 스마트 라인을 키면 이제 정배열로 되려고 하는 상황에, 무슨 얘기냐, 정배열은 노란색이 고야라인 밑으로 나오고 고야라인이 노란색 위로 올라가는 과정이에요, 지금 현재. 그래서 밑에 색깔이 붉은색이기 때문에 떨어지는 그림은 아니고 조금 더 더 오른다라는 그림이기 때문에 소폭 더 상승입니다. 그러면 리플도 어디까지 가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육 번 기능 요거 키고요. 그냥 안전빵으로 요거 셀 투 정도까지, 그보다 조금 더 위에 올라가면 요거 이 점 삼 정도까지요. 여기 라인 정도 혹시 맞고, 여기 매물대 있고요. 보세요. 여기 저항, 여기 저항이요. 그리고 이 언저리 정도요. 그러니까, 어, 풀로 올라가면 뭐 이 점 삼 정도 언저리요. 그러니까 비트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거기 맞고 리플도 또 한 템포 떨어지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리플도 음, 자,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해서 삼 주차를 한번 볼게요. 리플도 삼 주차를 보면 여기 아직 있지만 여기요 일 점 팔 요 언저리, 요 언저리 이거 아직 안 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비트도 칠만 이천 정도가 최종적이다라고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저는 삼 주차는 희한하게도 시간이 지나면 맞아요. 거기까지 꼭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여러분들이 꼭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이대로 엄청나게 오른다라는 것보다 이제 조금, 음, 얼추 오른다 정도. 음, 도지는 육 점 사가 떴기 때문에 영 점 일칠 뭐 삼이나 요 정도까지 올라간다라는 거를 지금 얘가 자연스럽게 가리키네요. 그러니까 거의 다 얘도 뭐 일칠삼 대충 요 셀은 뚫을 거고, 요거요, 요거, 요거의 중간 정도 일칠사오 정도. 그러니까 고야, 어, 도지도 엄청나게 좀 오른다라기보단 그 정도 육 점 사가 희한하게 나왔죠. 도지 더럽게 안 오르죠, 진짜. 얘도 요렇게 가서 요, 요 상방 육 점 사는 저는, 음, 가급적이면 좀 믿으셔라. 그리고 상방 육 점 사에 살짝 뚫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도지도 뭐 엘투는 새벽 다섯 시에 떴으나 요렇게 올라와서 소폭 떨어지는 것 같아도 시간이 지나서 오늘 오전 중까지 좀 느긋하고 진득하게 기다리면 어쨌든 모든 코인들이 조금 더 소폭 상승을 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소폭이라 그랬어요. 엄청난 상승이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 그리고 대부분 다 비트가 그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모든 코인들 여기 지금 엘투, 엘투, 뭐 엘투, 엘투 싹 다 다 바뀌었죠. 고야랑 위로 다 올라오고, 그러니까 어, 최소한 뭐 이, 삼 퍼센트, 많게는 한 오 퍼센트 이상 레버리지 안 썼을 때예요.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대, 오 퍼센트 미만대는 다 올라갈 것 같은 느낌? 음, 음. 약간 삼, 사 퍼센트 정도는 올라가지 않겠나. 지금 일곱 시 기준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비트에 대한 기준이 조금 내가 세팅이 됐다면 이런 거 한 번씩 들어오면 다 육 점 사, 육 점 사 가리키기 때문에 거기선까지만 먹고서 욕심내지 말고, 예, 털고 나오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음, 계속해서 엄청나게 뭐 우리를 힘들게 했던 하락장인데 사실 이게 지금 끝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저는, 어, 칠만 이천 이 고야 알고리즘이 말하는 거를 신뢰하기 때문에, 어, 여기서 취해가지고 뭐 엄청 오르겠다 싶어서 또, 어, 그런 마음은 안 가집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들 잘 체크하셔가지고 비트도 여기 셀 투, 투 정도 언저리요. 그 정도 선이요. 그러니까 셀 투에서 팔만 뭐 사천오백 하여튼 요 정도. 그래서 좀 더 오르면 뭐 팔만 오천까지도 조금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대충 이 언저리다라는 것만 한번 해보시고 한번 점검을 해보자는 겁니다. 물론 뭐 저의 뭐, 음, 저의 뭐 관점이기 때문에 한 그 정도 선 정도 터치 이후에 다시, 어, 조금 반대로 또 내려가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오늘 수요일 날 잘 보내시고요. 그리고 저희 X팀원들 지금 선릉에 저희 알파 아카데미, 예, 아주 소중한 보금자리가, 예, 하나 생겼습니다. 그래서 꼭 저희 팀만이 아니라 사실은, 음, 이렇게 뭐 제 유튜브를 좀 보시는 분들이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진짜 어, 거기선 정말로 실전으로 좀 다 가리키고 실전으로 수익을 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똑같이 음, 약간 토론식이에요. 어, 누쿠 이런 코인 지금 뭐 한번 눌러봤을 때 어, 다 점검을 하고 체크를 해서 근거, 이유, 상황 모든 판단들을 다 체크한 이후에 요거 롱 진입해도 되겠다. 어, 진입을 한다면 어느 정도까지 먹고 빠지자. 뭐 이런 이런 기타 등등을 기법도 좀 같이 나누고 있고요. 그리고 각자 보는 방법, 그리고 보는 스타일, 그리고 어, 어떤 각자만의 어떤 트레이딩 노하우들이 있거든요. 하나씩 하나씩 그런 거를 좀 공유를 하면서 결국은 수익 내는 거는 기본인데 이 고야 차트를 보면서 이제 완벽하게 자기 걸로 만드는 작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하, 이게 참, 음, 관심 있는 분은, 음, 관심이 아니라 진짜 이거 트레이딩 꼭 좀 해야 되겠다는 분이요. 이게 많이 요즘에 사람들이 좀 목말라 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교육은 많이 듣는데 어, 실제로 잘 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좀 많이 있는데, 아무튼 자, 오늘 수요일이고 제 스케줄은 내일 엔디는 내일 본사에서 제가 차트 교육하기 때문에 어, 저에게 문의하실 분들이거나 또 그 뭐 트레이딩 어떻게 합니까? 뭐, 어, 그렇게 관심 있는 분들은 내일 목요일 날, 예, 제가 있기 때문에 어, 제 저기 본사에서 보시면 뭐 언제든지 아는 척 하시고요. 예, 아시겠죠? <laughs> 하여튼 돼야 돼요. 다 우리 우리 진짜 어, 이 트레이딩 혼자 해서는 안 돼요. 제가 늘 강조하지만 혼자 시그널 보고서 되는 게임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같이 보고 체크하고 어, 정말 실전으로 좀 같이 어, 부딪히고 그래야 진짜 그런 분들은 지금 계속 수익을 계속해서 내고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뭉쳐야 됩니다. 예, 결코 이건 이건 진짜 뭉치지 않으면 안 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또 오늘 하루 보내시고 또 수익 내는 하루 되십시오. 성투하십시오. 감사합니다.